잠언 18장 24절 말씀. 많은 친구를 얻는 자는 해를 당하게 되거니와 어떤 친구는 형제보다 친밀하니라.
오늘 아침 묵상의 주제는 우정의 가치와 중요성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서는 친구가 형제보다 나을 수 있다는 역설적인 발언을 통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에서 우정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습니다. 특히 당시에는 가족 중심적인 문화였음에도 불구하고 친구가 형제보다 더 중요할 수 있다는 말은 매우 충격적이고 대단한 발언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이를 통해 깊은 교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족은 가까운 존재이지만 때로는 나를 진정으로 이해하거나 내 마음을 알아주는 사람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또한 배우자나 연애 상대는 시간이 지나면서 부재할 수도 있습니다. 반면 친구는 길고 긴 시간 동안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할 수 있는 사람으로 때로는 형제보다도 더 깊은 친밀함을 느낄 수 있는 존재입니다. 우리는 나이가 들어가면서 점점 더 가족보다는 친구와의 관계가 중요한 부분을 차지하기도 합니다. 오랜 시간 함께하면서 서로의 생각과 마음을 이해하고 그 속에서 우리가 닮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생애 초반에는 가족을 통해 성장하지만 이후의 삶에서는 친구를 통해 더욱더 많은 영향을 받습니다. 가장 많은 시간을 함께 보내는 사람들과 우리는 자연스럽게 닮아가게 마련입니다. 따라서 친구는 단순히 함께 시간을 보내는 사람을 넘어 나의 삶에 깊은 영향을 미치는 존재가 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우정은 단순히 자연스럽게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라 의지적이고 신중한 노력과 시간이 필요한 관계입니다. 우정은 우리가 바쁜 일상 속에서 자주 소홀히 하기 쉬운 부분이지만 그 중요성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성경에서는 우정의 중요성에 대해 여러 번 언급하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잠언 27장 17절에서는 철이 철을 날카롭게 하듯 사람이 그의 친구의 얼굴을 빛나게 한다라고 말씀합니다. 친구는 서로를 더욱 성숙하게 만들고 서로의 삶을 향상시킬 수 있는 중요한 존재입니다. 또한 예수님은 우리에게 너희는 내가 너희에게 명하는 대로 서로 사랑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랑은 우정의 핵심이며 진정한 친구는 서로를 사랑하고 신뢰하며 서로의 부족함을 채워주는 존재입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실천해야 할 것은 우리의 우정을 의식적으로 가꾸는 것입니다. 바쁜 일상 속에서도 친구와의 관계를 생각하고 서로를 이해하고 지지하는 관계를 이어나가는 것은 매우 중요한 일입니다. 또한 우정의 본질은 서로를 돕고 사랑하는 것이므로 오늘 하루 내 주변의 신앙의 친구들에게 다가가 그들을 격려하고 사랑을 표현하는 실천을 해보십시오. 우리의 신앙이, 우리의 우정이 서로를 더욱 성장시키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아름다운 관계로 세워지는 데 밑거름이 될 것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기억하며 우정의 가치와 중요성을 깊게 묵상하며 실천하는 오늘 하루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하겠습니다.
현재 나의 가장 친한 신앙의 친구들은 누구인가요? 지난 세월 그 친한 친구들이 나에게 어떤 영향을 주었나요?
주 예수님, 주님은 소수의 제자에게 친구가 되셨고 그 우정을 통해 세상을 변화시키셨습니다. 저도 친구를 지혜롭게 택하고 우정을 신중히 가꾸며 친구에게 배워야 할 바를 다 배우게 도와주옵소서. 그래서 주님이 부르신 모습으로 자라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한다 아들아, 사랑한다 내 딸아. 내가 너의 눈물을 안단다. 세상은 널 보기에도 나는 포기 못한다. 내 모습 그대로를 사랑한다.